못 살겠다. 그래서 경찰한테 민원을 넣어서 지금 마이크 볼륨이 좀 줄은 겁니다. 여러분 이해하시고 이따가 7시 반부터 이 자리에서 예배가 계속되니까 간단한 식사를 마치시고 예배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승리하리라 노래를 힘차게 부르면서 마치겠습니다.
다 같이 힘차게 부릅시다. 참 맘으로 나야 두려움이 없네, 두려움이 없네, 두려움이 없네. 우리는 참 맘으로 나는 믿네, 우리 승리하리라. 손에 손을 잡고, 손에 손을 잡고 힘을 합하리라. 우리는 참 맘으로 나는 믿네, 우리 승리하리라. 평화롭게 살리, 평화롭게 살리라, 평화롭게 살리 그날을 참 맘으로 나는 믿네, 우리 승리하리라. 감사합니다.
7시 반에 기도와 예배가 진행됩니다. 7시 반에 문재인 퇴진을 위한 예배가 진행됩니다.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.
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청와대 앞 집회 현장에서 아이리TV였습니다. 방송이 자꾸 끊어져서 정말 시청하게 하는데 어려움이 많으셨을 줄 압니다. 워낙 많은 분들이 참석한 관계로 그런 전파 신호가 방해를 받은 것 같습니다. 많은 양해를 바라겠습니다. 잠시 후 7시 반부터 여기 이곳 청와대 앞에서 3부 집회가 진행되겠습니다. 많은 시청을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울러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은 분들께서는 나가실 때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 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더욱 좋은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잠시 후 7시 반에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지금 저희 신의 한수 시청자분들도 혹시 다니시는 교회에서.